274일인가요?
네. 바깥쪽.
예, 배치. 이제 첫 등판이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나왔지만
스윙 삼진.
통산 성적이 24타수에 1안타입니다.
굉장히 약합니다.
예.
스윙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. 5구 삼진 3아웃.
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0-2루 볼 빠집니다. 2-2 떨어지는 공 스윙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.
이제 양의지 선수 스타트를 하겠네요.
풀카운트. 2자 뜁니다. 스윙.
네. 스윙 떠오르는 것.
주자는 만루.
하는 경우가 있거든요.
네.
사실. 네.
자, 3번째 시도 박기혁 아웃 1-2입니다. 4구 삼진 아웃. 잠실은 종료가 됐네요. 6대3으로 두산이 SK에게 승리를 거뒀습니다.
노볼 투 스트라이크. 스윙 삼진. 3아웃 경기.
결정을 내릴지.
그렇죠. 스윙 삼진으로 씁니다. 8구 스윙 스아웃.
고정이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상당히 좀 마음 졸이면서 이 포스트 시즌을 치러야 될 것 같아요.
그렇습니다.